실험 대상이 하나 늘었군.
총 공격을 시작한.
구름이 숨고
다 알아. 이 기세를 몰아.
바람과 함께.
도망칠 수 없을걸?
자유롭게.
내가 모두를
바람을 타고 구름.
다 알아. 일심동체.
대신에 한 발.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과 함께.
내 창을 보아라. 내 호령을 들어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다 알아.
격정동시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열어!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벚꽃 눈보라. 헛!
아녀반석.
자유롭게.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내 창을 보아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무너져. 이 기세를 몰아가.
바람을 타고
도망칠 수 없을걸?
자유롭게.
총 공격을 시작하게.
자, 자, 하. 자, 핫, 핫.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대신에 한 발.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실례할게. 카미사토류 멸망의 소리. 엽!
바람이 불고 있어.
난공불락.
자, 흑, 흑, 호! 흑, 흑, 하, 흑, 호!
아녀반석.
여기야.
일어나라.
내가 못.
구름이 숨고
무너져. 일심동체.
좋아, 출발! 이깟 상처 따위.
출발할 때가 됐어. 바람을 타고 자, 타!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구름의 기치. 내 창을 보아라. 내 호령에.
좋아.
바람을 타고.
불타올라라. 내가
도망칠 수 없을걸?
와우, 도망갈 생각 마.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고화 신비 이 검.
흩날려라. 도망칠 수 없어. 흑! 엽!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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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바람이 불고 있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실례할게. 흑! 엽! 호! 핫!
아녀반석.
흑! 엽! 호! 흑! 자! 흑! 벚꽃 눈보라.
세상은.